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MLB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MLB 총 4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46승 55패 디트로이트 대 52승 49패 LA 에인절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오타니를 선발로 등판시킨다는 건 절대로 패배하지 않겠다는 에인절스의 굳건한 의지의 표명에 가깝다. 로렌젠이 최근 투구가 좋다고는 하지만 홈경기의 투구는 조금 불안한 면이 있고 무엇보다 타격이 확실히 차이가 난다. 힘에서 앞선 LA 에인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7점을 득점한 에인절스의 타선은 원정 경기력만큼은 좋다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A 에인절스, 승, 핸디캡, LA 에인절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47승 54패 뉴욕 메츠 대 43승 59패 워싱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워싱턴의 기세가 좋다. 문제는 이게 원정으로 이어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한다는 점일 듯. 게다가 센가는 일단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메츠의 타선 역시 홈야간 경기에서 우완 투수 상대로는 매우 강점을 가진 팀이기도 하다. 물론 그레이가 최근 좋은 투구를 하고 메츠 상대로 원정에서 강했다고는 하지만 기복이 심하다는 문제를 벗어나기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캡, 뉴욕 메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46승 57패 세인트루이스 대 49승 51패 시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팀 모두 현재 타격만큼은 하늘을 찌르고 있는 중이다. 마이콜라스와 스틸이 얼마나 버텨줄지가 관건일 듯. 그렇지만 금년 세인트루이스는 좌완 상대로 변죽이 조금 요란할 뿐이고 현재의 불펜으로는 컵스 타선을 막기가 쉽지 않다. 힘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화이트삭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0점을 득점한 컵스의 타선은 5회 초에만 6점을 몰아치는 집중력이 돋보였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컵스, 승, 핸디캡, 시컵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41승 61패 시화이트삭스 대 51승 51패 클리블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양팀 모두 타격감 자체는 좋은 편이다. 다만 다른 점이라면 클리블랜드는 불펜이 든든한데 반해 화이트삭스는 불펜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점일 듯. 시즈의 홈경기는 위력적이고 바이비는 7월 들어서 안정감 있는 투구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전날에도 그랬듯 불펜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클리블랜드, 승, 핸디캡, 클리블랜드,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